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데일리컴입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시스템 구성품을 가지고 조립을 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해당 구성품은 이 사용자분, 고객분께서 하나하나 선택을 해주신 거고요. 고객분의 선택을 기준으로 해서 주문 그리고 제작 세팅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일단 다른 것보다 좀 색다른 제품이 있어요. 씨피유야 Ryzen에서 요즘 워낙 핫하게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 메모리는 삼성 십육 기가 삼천이백 두 개 삼십이 기가고요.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 비 오백오십 엠 박격포 와이파이, 메인 에스에스디는 팔칠공 에보 이백오십 기가, 그리고 세컨 저장용 웬디 이 테라바이트. 파워하고 공랭 쿨러하고는 사실, 어, 제가 많이 접해보지 않은 제품인데, 쿨러마스터 파워는 많이 접해보질 않거든요 사실. 어, 쿨러마스터 브론즈 제품이고요. 칠백오십 와트 파워는 그렇고, 고객분께서 주문하신 공랭 쿨러 써멀라이트라는 제품의, 어, Frost Commander 백사십 맞나요? 명칭이? 이름이 그렇게 되어 있는데, 쿨러 두 개가 dual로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라이젠 오천육백 정도 되는 씨피유는 뭐 요 정도 급까지는 아니어도 되는데, 아마 차후를 위해서 공랭 쿨러를 설치하시려고 하신 게 아닌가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긴 하는데, 써멀라이트 Frost Commander 백사십 이 공랭 쿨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얘네요. 공랭 쿨러. 케이스는 다크프레시 제품의 DLX 이십일 블랙 메쉬.
It's alright. Look at the shining lights. 조금 지치면 어때? We can go back. It's alright. Look at the shining lights. 우리가 가는 곳이 그곳이야. Everything you want. 이 밤이 잠들지 않도록 우리 새로운 곳에 너와 함께 우리 둘만 아는 이 paradise. We will be fine, so fine.
가도 좋잖아. We can drive everywhere tonight. 뒤돌아보지 마. 아무 걱정하지 마. 우리 위한 이 밤 끝에서 It's alright. Look at the shining light. 조금 지치면 어때? We can go back. It's alright. Look at the shining light. 우리가 가는 곳이 그곳이야. I can take you there if you want. 시끄러운 곳을 벗어나 저 멀리. 내 손 놓치지 마. 길을 잃어버려도 좋아. 둘만을 위한 paradise. We will be fine, so fine. 어딜 가도 좋잖아. We can drive everywhere tonight. 뒤돌아보지 마. 아무 걱정하지 마. 우리 위한 이 밤 끝에서 It's alright. Look at the shining light. 조금 지치면 어때? We can go back. It's alright. Look at the shining light. 우리가 가는 곳이 그곳이야.
자, 지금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요. 써멀라이트 이 dual 공랭 쿨러는 좀 다른 제품하고 좀 특이하게 백사십이 개가 아니라 전면은 백이십, 그리고 후면은 백사십 이렇게 이루어져 있네요.
It's alright. Look at the shining light. 조금 지치면 어때? We can go back. It's alright. Look at the shining light. 우리가 가는 곳이 그곳이야. Everything you want. 이 밤이 잠들지 않도록 우리 새로운 곳에 너와 함께.
우리 둘만 아는 이 paradise. We will be fine, so fine. 어딜 가도 좋잖아. We can drive everywhere tonight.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라이젠 오천육백 X 시스템 조립 세팅 작업 마무리됐습니다. 음, 일단 새로운 공랭 쿨러, 처음 접하는 공랭 쿨러를 봤기 때문에 온도 테스트 진행 또 해봤고요. 어, 오천육백 엑스에 뭐 듀얼 팬이면 충분하죠. 뭐 안 해봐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시네벤치 돌려보고 있고요. 온도가 최고 온도 오십육 도, 오십칠 도 잘 잡아주고 있네요. 그리고 제가 아까 조립하다 보니까 메모리 장착할 때 뭐 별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 음, 또 전면도 백이십 밀리미터를 일부러 해놓은 것 같아요. 백사십 밀리미터를 했으면 메모리하고 간섭이 생겨서 쿨러를 좀 위로 올리거나 했어야 될 것 같은데, 전면을 백이십 밀리미터로 하니까 메모리하고 그냥 딱 맞네요. 일부러 아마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백이십, 백사십. 소음 부분 지금 시네벤치 지금 돌리고 있고 소음이 요 정도 납니다. 무난한, 진짜 준수한 소음인 것 같고요. 백사십 밀리미터가 약간 좀 원래 팬들이 바람소리, 부딪히는 소리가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저희 테스트용 저희 거예요. 이 제품은 그래픽카드가 없어요. 제가 처음에 그래픽카드 없다고 말씀 못 드린 것 같은데 그래픽카드 없이 주문하셨고요. 그래픽카드는 차후에 고객분께서 설치를 하실 예정입니다. 하단에 팔 피 케이블 두 개 이렇게 빼놨고요. 필요하면 여기 잘라서 케이블 타이 잘라서 필요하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천육백 X 시스템 조립 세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